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예수님은 제자들과 40일 동안 같이 계셨고 그 기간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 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제자들에게는 이 기간이 예수님이 정말로 부활하셨구나 하는 것을 확신하기에 아주 충분한 시간이었겠죠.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나 공중으로 위로 올리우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면서 성령을 기다렸고요. 오순절에 드디어 성령께서 제자들에게 임재하셔서 용기가 생긴 제자들은 밖에 나가서 예수님을 이때부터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베드로가 했던 설교가 사도행전 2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베드로 설교의 핵심은 예수님의 부활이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2절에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데요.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다는 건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메시아, 즉 그리스도라는 증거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음으로 이렇게 제자들은 받아들였는데, 그러나 유대인 대부분은 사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도 않고 심지어 제자들의 증언을, 부활에 대한 제자들의 증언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유대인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없는 어떤 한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나무지요. 나무에 매달려 죽은 사람을 메시아로 여길 수가 있어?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이전에 구약시대 때 이제 그 어떤 사람을 처형하고 그의 죽음을 더욱 수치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그 죽음을 사람들에게 본보기로 보여주기 위해서 나무에 매달아 놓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신명기 21장 23절에 따르면 그런 경우엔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다, 이렇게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율법인데 유대인들은 율법을 따르죠. 이 율법에 따르면 예수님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십자가라는 이 나무에 매달려서 죽은 예수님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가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이 될 수가 있느냐, 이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를 하나님이 왜 다시 살리시겠느냐, 이런 이유 때문에 유대인에게 있어서, 많은 유대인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부활을 받아들이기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율법을 아주 잘 알고 있는 바리새인 출신 바울 역시 이런 측면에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기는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선택한 행동은 예수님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겁니다. 바울의 생각은 이런 겁니다. 예수의 부활이라는 건 다 거짓인데 저 거짓을 전파하는 사람들을 어떻게든 막아야 이게 바로 하나님의 진리를 지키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인 거죠. 그래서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9장에서 살기가 등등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바울의 인생을 완전히 뒤집어 놓는 사건이 발생하죠. 자기가 그렇게 거부했던 예수님의 부활을 누구보다 직접적으로 생생하게 체험하는 겁니다. 한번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인데, 여기 이제 읽기 전에 우리가 먼저 알 것은 여기 사울이라는 이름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게 바울입니다. 바울을 사울로 기록했어요. 이 사도행전의 특징인데, 사도행전의 이 초반부에는 바울의 이름이 사울로 나옵니다. 사울은 유대식 이름입니다. 근데 이 사람의 또 다른 이름은 바울이죠. 그건 로마식 이름입니다. 근데 뒤편에 왜 로마식 이름을 쓰기 시작했냐면, 바울이 이방인들을 향해서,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을 향해서 선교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바울이라는 이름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는 이 말씀은 아직 그 전이니까 사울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등장하는 거죠. 자, 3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한다는 건 곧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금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바울의 입장에서 예수라는 사람은 이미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하면서 바울 앞에 나타나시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은 누굴 만난 겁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겁니다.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거죠. 이게 바울의 인생을 완전히 뒤집어 놨습니다. 뒤집어 놓을 수밖에 없는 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뜻인데 그건 곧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렸으니까요.
그러면 지금까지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감옥에 가두고 처형했던 이 모두가 하나님을 대항하는 사건이 되는 거죠. 큰일인 겁니다. 바울로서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한 이상 180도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때 강렬한 빛을 쬐기 때문에 눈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생각했던 예수는 그냥 십자가에서 죽었지, 저주받아 죽은 사람이지, 이런 생각으로 자기가 십자가도 바라봤고 세상을 바라보면서 지금까지 살았는데 그 눈이 보이지 않게 됐어요. 그리고 다메섹으로 가서 아나니아라는 사람에게, 그리스도인에게 안수기도를 받고 그 눈이 다시 열리지요. 이제 바울은 새롭게 열린 눈으로 삽니다. 육체의 눈도 안 보였다가 다시 보이게 됐지만 영적인 눈이 새롭게 뜨인 거예요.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진리에 새롭게 눈뜬 바울의 모습으로 이제 살아가는 겁니다. 자, 어떻게 살아갔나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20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9장 20절에서 21절 같이 읽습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아멘. 다메섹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은 다 바울을 웬만하면 다 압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 체포하는 일로 아주 유명했던 사람 바울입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은 다메섹에 와서 완전히 자기가 처음에 왔던 목적하고 반대로 행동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려고 왔는데 반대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시다. 예수님이 구약에서 예언된 바로 그 메시아시다. 이렇게 지금 전파하면서 다니고 있는 거예요. 바울에 대해 악명 높은 소문을 들었던 사람들 다 놀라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럴수록 바울은 더 열심히 예수님을 전합니다. 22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22절입니다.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바울은 예수님을 부활하신 분으로 체험했습니다. 부활하셨다는 건 지금 살아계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지금 살아계신다는 것은 지금 인격적으로 우리와 소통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바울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바울과 소통하시죠. 그리고 바울은 그 이후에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하면서 선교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자기 혼자 선교사역을 감당한 게 아니고요. 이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일을 감당했는데, 예를 들면 사도행전 18장에 가면 바울이 이제 고린도 지역에서 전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고린도 지역에서 바울의 전도를 방해하고 반대하고 그리고 바울을 막 모욕을 주고 이런 유대인들이 거기 생겨났어요. 회당에 가서 주로 이제 말씀을 전했는데 회당은 유대인들이 모이는 곳이니까요. 바울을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유대인들을 만났습니다. 유대인들에게 거부당한 거죠. 그리고 나서 바울은 선언합니다. 이제 나는 당신들이 아니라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겠다. 그리고 자리를 옮기는데 회당에서 말씀을 전하던 것을 이제 멈추고 이방인이었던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의 집으로 옮겨서 거기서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때 주님이 밤에 환상으로 나타나셔서 바울과 소통을 하시는데 이렇게 격려하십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도행전 18장 9절부터 10절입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이 말씀에 힘입어서 바울은 그 뒤로 1년 6개월이나 고린도에 머물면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바울이 혼자서 그렇게 담대하게 일했던 건 아닙니다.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계셨기 때문이죠. 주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또 바울은 몸에 어떤 그 심각한 이상이 있었습니다. 그게 성경에서는 그냥 육체의 가시 이렇게 나오니까 정확히 뭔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견디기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이 해결되기를 주님 앞에 기도했는데 주님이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 제가 일부분을 읽어드립니다. 나의 은혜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러니까 바울의 연약한 것에서 주님의 능력이 더 크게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연약할수록 주님께 더 주님께 매달리게 되니까요.
그러니까 바울은 살아계신 주님과 소통하면서 동행하면서 자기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살아계심을 바울은 분명하게 체험했을 뿐만 아니라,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체험했을 뿐만 아니라 그 뒤에도 내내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았다는 겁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부활하신 주님은 어떤 의미입니까? 살아계셔서 함께 하시는 분, 그런 분입니다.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에도 바울 같은 체험을 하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제주도 선교의 개척자인 한국의 사도 바울로 불리는 이기풍 목사님입니다. 이 이기풍 목사님은 평양 출신인데요. 평양에서 어느 날 길거리를 가다가 복음을 전하고 있는 모펫이라는 선교사를 봅니다. 이 모펫 선교사님이 복음을 막 전하고 있는데 큰 돌멩이를 집어서 던졌습니다. 그 돌이 선교사님의 턱을 정확히 맞추면서 완전히 피투성이를 만들어서요, 그 자리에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 전에도 선교사님 집을 찾아가서 막 돌멩이를 던지고 다 깨부시고 이런 적도 있고요. 얼마 뒤에 이 모페 선교사님이 예배당을 이제 건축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기풍은 깡패들을 데리고 가서 완전히 그 예배당 건축 현장을 난장판으로 만든 거죠. 다 짓밟고 부수고 단숨에 폐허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밤에 뒤척이다가 새벽녘이 돼서 겨우 눈을 붙인 그때 꿈에 아주 이상한 경험을 합니다. 이 이기풍 목사님의 딸인 이사례 권사님의 증언을 여러분에게 들려드립니다. 이제 아버지에게 들었겠죠, 이 권사님이. 그래서 이제 그걸 증언하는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갑자기 방안이 환해지더니 머리에 가시관을 쓴 분이 나타났다. 너무나도 눈이 부셔서 쳐다볼 수가 없었다. 기풍아, 기풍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 너는 나의 증인이 될 사람이다. 놀라서 깨어보니 꿈이었다. 온몸은 땀으로 흠뻑 젖었다. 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엎드렸다. 생전 눈물을 흘릴 줄 모르는 아버지의 눈에서 회개의 눈물이 콧물과 뒤범벅되어 한없이 흘러내렸다. 과거에 지은 수많은 죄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생각이 나서 아무리 가슴을 치고 머리카락을 쥐어뜯으며 통곡을 해도 이 죄는 누구에게도 사함을 받을 길이 없을 것 같았다. 이런 경험을 한 후에 얼마 후에 원산으로 가서 머무르던 때, 이때 이제 길을 걸어가면서 스왈렌이라는 선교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스왈렌 선교사가 이기풍을 보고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라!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근데 그 외침이 마치 하늘에서 울려 퍼지는 천둥 소리처럼 그의 가슴을 꽉 때리는 거죠. 그렇게 느껴진 거죠. 그래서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때 이기풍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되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그 전에 기풍아 기풍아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 경험이 바탕이 돼서 이 원산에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는 사건까지 이어지는 거죠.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던 이 이기풍 목사님은 이후에 1907년에 한국교회 최초로 안수받은, 목사 안수받은 7명의 목사님 중에 한 분이 됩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자원하여서 제주도로 파송을 받습니다. 선교사로 파송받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한국 교회사의 중요한 사건인데, 우리나라 사람이 우리나라 사람을 대상으로 해서 자발적으로 선교사로 누군가를 파송한, 공식적인 선교사로 파송한 첫 사례입니다. 그래서 국내 자생선교의 아주 중요한 출발점이 되는 사건인데, 그렇게 이기풍 목사님이 이제 제주도로 파송을 받아서 가서 복음을 전하는데, 그 당시 제주도는 굉장히 폐쇄적이고 아주 보수적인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극심한 박해를 받은 건 그건 말할 것도 없죠. 성경을 전달하는 것조차 어려웠습니다. 교회를 구성하는 것은 둘째치고 아예 이 접촉점 자체가 너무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홍수로 떠내려오는 한 여인을 목숨을 걸고서 물에 들어가서 건져냈어요. 그리고 나니까 제주 사람들의 마음이 문이 열린 거예요. 아, 저 이기풍이라는 사람이 나쁜 사람은 아닌가 보네. 그래서 이제 복음이 조금씩 전파되기 시작했어요. 온갖 어려움이 그 뒤에도 있었는데 결국 제주도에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고 제주 성안교회를 비롯해서 30여 개 교회가 개척이 됐고 제주도의 이 개신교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사도 바울 그리고 이기풍 목사님, 이분들의 회심 사건이 출애굽기 3장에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을 떠올립니다. 떨기나무의 불꽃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근데 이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죠. 근데 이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과 만나는 이 경험이 모세 인생을 바꿨습니다. 양을 치던 목자 모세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애굽에서 해방하는 지도자가 됐죠. 이기풍 목사님도 사도 바울도 모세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인생이 변화됐습니다.
살아계신 분을 만나면 영향을 받게 되어 있는 겁니다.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건 단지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다, 그 사실에 그치지 않습니다. 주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은 부활하신 그 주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의 인생길을 같이 걸어가시고 그리고 우리의 삶에 지속적으로 영적인 영향을 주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을 이끌고 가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게 부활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이미 약속하셨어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어떻게 항상 함께 계십니까? 부활하셨으니까, 살아나셨으니까, 살아계시니까. 단순한 위로나 상징적인 표현이 아니라 이 약속이 주님의 실제적인 동행을 말하는 겁니다. 주님이 부활하셔서 지금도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 약속이 가능했던 겁니다. 주님의 부활은 과거의 한순간에 끝난 사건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도 우리와 늘 동행하고 계심을 보증하는 사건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은 분명합니다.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직접 체험했고 이기풍 목사님 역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를 부정하던 바울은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뒤 완전히 변화됐습니다. 이기풍 목사님 또한 주의 음성을 듣고 결국 제주도라는 이 척박한 땅에 복음을 심는 헌신적인 삶을 살게 됐습니다. 모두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요, 나 중심의 인생에서 주님 중심의 인생으로 변화됐습니다. 삶의 방향을 바꿔버렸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2000년 전에 일어났던 어떤 사건, 그걸로 그치는 게 아닙니다. 지금도 우리 삶 속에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입니다. 주님의 사건이죠. 그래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신 이 주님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곳에서 언제나 함께 하시며 끊임없이 주님의 뜻을 따라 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부활하신 주님과 매 순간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자주 잊어버립니다. 살면서 어려운 때를 만나잖아요. 우리의 눈으로 보는 어려운 때요. 살면서 우리가 원치 않은 어떤 상황을 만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지배받으면서 주님이 여전히 살아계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내 곁에 함께 하시며 내 인생을 이끌고 가신다는 것을 깜빡 잊어버리고 마음의 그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에 지배받으면서 사는 때가 가끔씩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난을 많이 겪었지만 여전히 그 일을 감당하면서 주님과 계속해서 동행하면서 살았습니다. 이 부목사님도 제주도에 가서 선교하면서 극심한 박해를 받고 온갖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 어려움을 원했겠습니까? 원치 않는 일이죠. 그러나 그걸 당했어요. 그래도 그것을 감당하며 사명을 다 이룰 수 있었던 것은 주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부활하신 주님이 살아서 함께 하심을 믿고 함께 했기 때문에 그게 감당이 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어쩌면 지금 여러분 중에 누군가 그런 분이 계실 수도 있고요. 앞으로 여러분 중에 누군가는 그런 일을 겪을 수도 있어요. 원치 않는 일을 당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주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실까? 주님이 어떻게 나와 함께 하는 것이지? 의심이 될 만한 상황을 만날지도 모릅니다. 그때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사도 바울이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하면서 어려움을 겪었지만 어려움을 감당하면서 주의 사명도 이루어갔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지금 우리가 무슨 일을 당하느냐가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주님의 동행하심을 믿고 가고 있느냐, 그런 신앙이 있는가, 그게 중요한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